안녕하세요. 대박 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내용입니다. 피봇 2차 저항과 전일고가를 띠로 만들어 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띠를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돌파할 때 타점을 잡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증권사 여러 곳에 문의를 하였으나 검색식 구현이 어렵다고 하여 여기다가 문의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이까지 수식이 2차 저항이죠. 피봇 2차 저항입니다. 2차 저항이고 1.015를 나눠 가지고 수식 1을 만들고, 그리고 preday high는 전일고가죠. 전일고가와 요 수식을 띠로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요 녹색 박스 구간을 진입하거나 돌파했을 때 검색식, 이게 여러 번 저한테 요청이 들어왔는데 요 수식이, 이게 지금 수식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이게 하여튼 이상한 수식입니다. 이상한 수식인데 에러가 없어요. 에러가 없는데 이게 저는 안 될 줄 알았는데 A에다가 A가 여기서 여기까지죠. 피봇 2차 저항이죠. 2차 저항을 1.015로 나누니까 이 검정색 선 보이시죠? 이 검정색 선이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여튼 이 수식이 좀 이상해서 저도 예스트레이더에 이거를 문의를 한 적이 있거든요. 문의를 한 적이 있는데 예스트레이더에서도 처음 보는 수식이라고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 처음에 몇 번을 안 된다고 하셨는데, 자, 피봇 요겁니다. 요거요. 이 위에 수식이랑 이 요청하신 수식이고, 이 수식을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게 피봇 2차 저항이고, 그 밑에를 요렇게, 요게 틀리죠. 지금 이 가로를 묶고 A를 1.015로 나누는데 요렇게 풀이를 하니까 이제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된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똑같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구글에다가 찾아보고 하니까 뭐 딥러닝에 쓰이는 수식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정확하게 이 공식이 어떻게 도출이 됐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 하여튼 요거하고 위에 수식과 밑에 수식 같은 겁니다. 같이 해가지고 이거를 풀이를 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입니다. 피봇 2차 저항과 전일고가. 2차 저항을 변형시킨 거죠. 1.015로 나눈 겁니다. 피봇 2차 저항을. 그래서 변형 피봇 2차 저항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 띠가 나왔을 때 이 띠를 돌파를 하거나 요 띠 사이에 일봉 전 종가가 위치해 있고 오늘 요 띠 상단선을 돌파할 때, 자, 두 가지 경우로 해가지고 같이 신호수식을 했습니다. 자, 한번 쭉 돌려보고 어떤 타점이 나오는지 여러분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큐리옥스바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죠. 이런 부분에서 30분 봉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이 타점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상승. CNG 하이테크도 마찬가지죠. 이런 부분에서 타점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DIC도 범양건영. 자, 이런 식으로 타점이, 젬백스링크, 바이오솔루션도 여기서 이런 타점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이 거래량까지 이제 실릴 때 3배 거래량으로 했습니다. 2배로 하실 분 2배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오플로우 이런 부분들, 엔터파트너죠. 자, 이런 부분들, 메드팩도, 자, 큐로컴, 자, 이런 부분들 보이시죠? 대화제약도 이런 부분들 볼 수 있습니다. 자, 타점은 정확하게 뭐 대부분 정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고, 지표 만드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자, 상단 지표요 음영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하시고 변형 피봇 2차 저항과 전일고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표명은. 그리고 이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식 1은 뭐 굳이 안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제가 아까 이 수식하고 이 수식하고 이 수식하고 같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넣어놓은 겁니다. 굳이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원본의 수식이고, 자, 수식 5번하고 같다는 소리입니다. 수식. 이거는 다르게 풀이한 수식이고, 이거는 원본 수식이고, 그게 지금 똑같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필요 없지만은, 자, 일목균형표를 붙이셔야 여기 음영 색상을 넣을 수 있습니다. 제목에 일목균형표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수식 4번과 5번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4번에는 전일고가, preday high 전일고가 넣어주시고, 수식 5번에는 요 아까 풀이한 거 넣었습니다. 자, 검정색이 이거죠. 1.015로 나눈 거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위로 올라갈 때도 있고. 자, 수식 4번 5번에 넣고, 요거는 뭐 필요 없습니다. 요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라인은 전일고가 초록색 요거죠. 빨간 초록. 자, 요것도 1.5%도 빨간 초록. 자, 이렇게 하시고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으로 하셔야 요 위로 올라가죠. 자, 그러면은 지표가 만들어졌고, 자, 그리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장하시고 여기서 불러내시면은 되고, 자, 이 강세 약세 알아보겠습니다. 자, 강세 약세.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 관리자. 강세 약세로 하실 경우에 이렇게 띠로 나오고, 신호 검색하시면 화살표로 나옵니다. 똑같습니다. 그거는 수식 넣는 거는.
자, 강세 약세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고, 강세 약세명은 뭐 아까하고 똑같이 변형 피봇 2차 저항과 전일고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여기다가 자, 수식을 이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있는 걸로. 자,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좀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피봇 2차 저항이고, 그리고 전일고가, B는 전일고가, 요 AA는 A에다가 여기서 A에서 1.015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선이 아까 검정색 선이 위로 올라갈 때도 있었고 밑으로 갈 때도 있었죠. 그러니까 max 값을 찾기 위해서 AA하고 B하고 둘 중에 하나가 큰 쪽을 하나는 택하고 하나는 작은 쪽을 택합니다. 그리고 양봉이 나오고, 이제 이게 본격적인 수식이죠. 양봉이 나오고 그 띠, 저 초록색 띠 안에 전일 종가가 위치해 있다 소리입니다. 띠 안에 전일 종가가 위치해 있고 그 상단선을 돌파를 할 때 하거나 또는 이 MU와 MD를 동시에 돌파할 때, 자, 동시에 돌파하고 거래량이 3배 될 때, 전거래량보다 3배 이상 될 때, 이거를 2배로 바꾸시려면 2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3배로 되어 있기 때문에 3배로 이렇게 했습니다. 자, 해가지고 수식검정 작업 저장하시면 되고, 색상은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자, 확인하면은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 위에 띠를 돌파할 때 이렇게 노란색으로 뜹니다. 자, 다 됐죠. 그리고 자, 이거는 키우면서 안 되겠죠. 1.015를 지금 나눠야 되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안 됩니다. 요거 A에서 1.015를 나눠야 된다. 자, 키움에서 안 되기 때문에 예스트레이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스트레이더로 왔습니다. 시스템 트레이딩 6109 yes language로 갑니다.
Yes language로 왔습니다. 왔고 아까 이야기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전일고가, 그리고 요 아까 max값, min값 구하는 거, 나머지 공식도 똑같이 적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우클릭 검증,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가 떠야 된다고 했죠. 요게 떠야 저장이 됩니다. 기술적 지표 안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됐죠. 파워 종목 검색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30분 봉이기 때문에 분봉에서는 이 분이 지나버리면은 안 뜨죠. 30분 안에만 지금 뜨는 거기 때문에 지금 검색이 안 됩니다. 이거는 실시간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자, 순위 검색을 넣으실 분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순위 검색은 자주, 자주 했는데도 새로 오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자, 시장 검색에 맨 밑에 순위 검색이 있습니다. 거래량, 뭐 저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500종목으로 했습니다. 500종목. 100종목으로 하셔도 됩니다. 100종목으로 좀 강한 종목을 찾으실 분은. 근데 저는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500종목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도 500, 여기 거래량, 거래대금. 자, 500. 가격대별 주가는 위에서 네 번째 가격대별 주가 여기 있죠. 자, 1,000원에서 5만원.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 밑에서 여섯 번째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 자, 200% 이상 하고 조금 전에 저장시켰던 변형 피봇 2차저항 여기 기술적 지표 안에 들어 있습니다. 변형 여기 있죠. 변형 피봇 2차저항 전일고가. 요거를 클릭하시고, 자, 검색에 필요한 기간, 이거는 뭐 전일 고가하고 피봇 2차 저항도 전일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최소 기간은 뭐 한 100봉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그냥 500봉을 권장을 하는데 ES에서는 뭐 굳이 500봉까지 할 필요가 없죠. 500봉 하셔도 되고 100봉으로 하셔도 되고. 자, 분봉 30분봉으로 했습니다. 뭐 요걸 바꾸실 분은 15분봉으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좋으실 대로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아까 검색을 하니까 지금은 안 나오죠. 지금은 이제 이게 30분마다 바뀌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아까 하니까 루닛이라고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루닛.
루닛. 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돌파하는 게 보이시죠? 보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자, 이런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아까 테스트 해보니까 뭐 검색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거는 분봉에서 하는 거는 실시간으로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자, 됐습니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여러 번 질문을 주셨는데 한 3번 정도 제가 질문을 받았는데 이게 제가 예스트레이더에도 문의를 해보고 했습니다. 요 수식 때문에 요 수식이 안 돼가지고 문의를 해보고 했는데 예스트레이더에서도 안 된다고 여러 번 답변을 받았습니다. 근데 요렇게 바꿔보니까 되더라고요. 요렇게 바꿔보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더라고요. 똑같아 가지고 구현을 하게 됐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 자, 이 수식을 요청을 하셨고, 자, 키움에서 위에 지표 만드는 법, 또 강세 약세 만드는 법, 또 예스트레이더 검색식, 자, 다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거 여러 번 질문을 해 주셨던 건데, 뭐 오늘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 앞에 질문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해드리고 싶어서 안 해드린 게 아니고 제가 이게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바꿔보니까 돼서 오늘 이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자, 피봇 2차저항과 변형된 피봇 2차저항과 전일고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아무쪼록 성투하시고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금요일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